이번 시간은요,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메디컬 뷰티 트렌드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
네, 직접 발품 팔아서 성형 지식을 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. 막 시간 내서 예약하고 막 찾아가고 뷰티앤부티에서 알려드립니다.
당신의 뷰티 솔루션, 메디컬 뷰티. 오늘의 주제는 동안 성형입니다.
나이에 상관없이 동안이라는 <laughs> 단어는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.
아, 맞아요. 어려 보이기 위해서 또 그 고운 피부결을 유지하려고 정말 저도 많이 노력하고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노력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또 제가 운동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. 그럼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또 피부의 탄력이 확 떨어져서 급노안이 되는 사람이 많아요.
그런 분들이 있죠.
네.
맞아요.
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의술의 힘을 빌리더라고요.
예전에 정준하 씨 유명했죠. 정준하 씨.
그런 경우 맞아요. 네.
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제가 뷰티앤뷰티의 동안 담당 아니겠습니까? 그 요즘에 또 그 메디컬 트렌드도 1위가 동안이에요. 뭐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누구나 한 살이라도 어려 보이고 싶고 그 20대 피부와 탄력과 젊음을 유지하고 싶은 건 모두의 염원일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